Good sauce. Sweet corn, 고춧가루, 마늘, 미원이 없기 때문에 맛소금 약간. 오케이. 올리브유가 없기 때문에 까놀라유. 고기부터 투입. 마늘 약간, 설탕도 약간 좀 넣고, 몰라, 다 때리 넣어. 마늘 넣고 설탕. 좀 더 잘게 썰어야 된다. 모르겠다. 일단은 고기를 볶고 야채를 넣고 익을 때까지 잘 익히고, 맛짜장 식용유 이걸 처음에 넣더니 일단 좀 하다가 넣으면 되겠다. 지금 넣고 또 익으면 맛짜장을 투입! 투입! 비주얼이 좋지 않아. 좀 더 물을 약간 좀 더 넣어야 돼. 기름에 볶아.
일단 감자를 넣고 양배추, 양파 넣고 호박, 버섯, 물도 약간 넣고. 비주얼이 좋아지고 있구만. 양배추 같은 거 넣어도 되네. 다 투입하자. 맛살까지. 청경채랑 상추, 고춧가루 약간, 고춧가루 약간 넣고, 미원 없으니까 맛소금 약간. 굴소스 한 스푼. 녹말가루를 약간 넣어야 되는데 녹말가루 있나? 이제 녹말가루 좀 넣고. 이건 약간만 넣으면 되겠지? 감자가 들어가 있는데 뭐 넣으라니까 넣고. 청경채는 괜히 넣는가? 뭐냐? 원 맛이 좋아지는데 냄새가. 이제 걸쭉하게 되고.
할 거야, 안 할 거야?
이제 면을 끓여야 돼.
세파이가
이러니까 약간 좀 짭조름한 그런 맛이 나노.
나무거나 할까?
맛소금은 괜히 넣은 것 같고. 자, 이러면 대충 완성은 돼. 비주얼은 괜찮은데 맛은 약간 짠데 면하고 섞이면 괜찮겠다. 빠져먹었다. 요거 약간 넣고. 고시함을 원하면 옥수수 이런 거 좀 넣어주면 섞인 맛이 있으니까. 지금 약간 짜온 택이고 물을 약간 더 넣어도 되고. 옥수수 이거는 뭐 어차피 같이 있으면 그냥 먹어도 되니까. 약간 짠 택인데 면하고 섞이면 좀 간짜장 같은. 비주얼은 괜찮아. 아가수 숙성으로 면발이 부드럽고 쫄깃한 수타식 중화면. 일단 3개만. 제품을 끓는 물에 넣고 1분간 해동한 후 찬물에 식혀낸 다음 소스를 부어 드십시오. 찬물에 식혀낸 다음, 이게 중요해. 이게 필요합니다.
중화면을 3개만 넣고, 자, 이제 끓으면 찬물에 식혀. 그래 건져내서 먹으면 됩니다. 물이 좀 빨리 끓어야 되는데 퍼지는데 빨리 안 하면. 물을 너무 많이 넣었어. 씨. 퍼지겠다. 대충 끓으면 되는데 이건 안 볶아. 끓으면 1분이라 했는데 찬물에 식기. 자, 이제 짜장면을 여기 놓고 여기에다 이걸 퍼가. 끝. 이걸 빨리 먹으러 와. 짜장면, 맛있는 짜장면 완성. 완성. 이거 봐라, 괜찮아.